오늘 펼쳐지는, 이번 주 펼쳐지는, 올해 펼쳐지는 마지막 경륜 경주입니다. 투구 십육 경주입니다. 과연 일 승의 마침표를 찍을 선수는 누가 될지. 현재 대열 앞선 사 번의 김민호, 뒷자리 오 번의 전용규, 이어서 삼 번의 김태범, 뒷자리 이 번 정윤혁, 칠 번 김영수, 일 번 임유섭, 육 번 조영환 선수가 출전한 투구 경주. 올해를 결산하는 경주의 마무리 경주인 만큼 일곱 명의 선수들에게도 일 승이 더 욕심이 나는 경주인데요. 사 번의 김민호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상황, 어느 누구도 사 번 앞자리를 원치 않고 있습니다. 초반 책임 선두를 그대로 유지해 가고 있는 사 번의 김민호 선수, 바깥쪽 삼 번의 김태범 선수 이동 중에 있고요. 득점 삼 강은 삼 번, 육 번, 칠 번 선수들인데 대열 가운데에서 나란히 점수대로 달리고 있습니다. 이대로 대열이 유지가 되면은 일 번의 임유섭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꺼내들 가능성, 또한 물론 삼 번의 김태범 선수도 자력 승부 시도 비율이 꽤나 높습니다. 물론 이번에는 모두 다 마크 입상을 기록한 상황. 사 일 삼 육 칠 오 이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진 채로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면서 선두에 둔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대열의 큰 변화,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고 있는 선수들 가운데 삼 번의 김태범 선수가 마지막 승부를 전공 승부를 택할지요. 일 번의 임유섭, 그 뒷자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김영수 선수가 이때 틈타서 선두로 위치해 가는데요. 칠 번의 김영수 그대로 대열 밀리면서 자력 승부에 돌입해 가는데 바깥쪽 삼 번의 김태범 선수도 페달링을 가속합니다. 아, 여기서 낙, 낙차 사고가 발생합니다. 낙차 사고가 발생하면서 현재 몸싸움이 있는 가운데 네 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치르고 있습니다. 칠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. 일단 임유섭 선수가 다시 일어나서 지금 끝까지 마무리 짓기 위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번, 오 번 선수들은 현재 지금 피스타에 누워있는 상태고요. 일 번의 임유섭 선수가 끝까지 페달링을 하면서 경주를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